자, 2022년 GS 이순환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박원철 노무사고요. 이순환 강의는 어떻게 진행한다라는 부분 OT 먼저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설문조사 있죠. 네, 설문조사를 여러분이 함께 작성을 하실 겁니다. 그렇게 하고 강의 진행하는 그런 순서로 오전에는 진행이 됩니다. 자, 이순환의 중요성은 여러분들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연기 1기도 공부 많이 하셨고 되게 중요했었어요. 근데 연기 1기 때 공부한 내용을 쏟아부어야 될 시기가 2, 3기예요. 그래서 2, 3기 동안에 한 주를 날린다라고 하면은 연기 1기 때 한 3, 4주 정도를 날리는 거예요. 굉장히 타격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순환 강의는 총 9주, 중간에 한 주 쉬죠. 1차 때문에. 그래서 총 10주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GS 3기가 5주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뭐 더 늘 수도 있지만 일단 공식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 해봤자 한 15주 정도예요. 한 3, 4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점수가 합격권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이제 갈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중에는 연기일기 때 충분히 잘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잘 못해서 아직까지 좀 부족하지만 어쨌거나 왔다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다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얼마나 쏟아붓느냐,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실력은 큰 차이가 난다. 합격도 여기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진짜 하루하루를요 체계적으로 사셔야 돼요. 그래서 슬럼프가 지금 왔다 이래도 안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퍼져버렸다 이렇게 해도 타격이 굉장히 크니까 너무 무리하셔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또 오버해서 밤 막 새도록 공부하시고 그러다가 다음 주 퍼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설문조사에다가 스케줄을 집어넣는 게 여러분들 강의 계획을 여기서 한번 써보자 이런 취지로서 한번 해본 거고요. 자, 일단 어쨌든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공부를 그럼 2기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거 말씀드려 볼게요. 자, GS 2기 강의의 목표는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답안 작성이 1번이죠. 답안 작성을 연습을 하겠다라고 돼 있죠. 근데 답안 작성이라는 거는 백지에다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암기가 돼 있다는 전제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좌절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답안 쓰라고 하고 막 갑자기 문제를 푸는데 나의 암기가 아직까지 올라가 있지 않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 다 쓸 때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연기 일기 때까지는 어땠냐? 그걸 상처를 안 받죠. 내가 못 쓴다 하더라도 뭐 저야 복수 퀴즈 썼지만 복수 퀴즈 때 여러분들 안 치면 되잖아요. 그럼 상처 안 받잖아요. 난 진 것도 아니고 이긴 것도 아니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순환부터는 와보니까 75분을 강제적으로 쓰라 하고 쓴 다음에 점수 붙여버리고 그런 다음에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내가 쓴 답안지 보면서 이렇게 쓰실 거면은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상처받는다고요.
나도 알아. 못하는 거 알아. 근데 거기에다 대놓고 못하네요. 이렇게 해서 붙겠어요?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 기분 나쁘잖아요. 이런 계속적인 자극을 받는 시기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냐? 암기를 잡아야 됩니다. 암기가 되게 중요한데 근데 뭐부터 해야 되냐? 그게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암기도 해야 돼. 근데 답안지도 써야 돼. 그럼 뭐부터 해야 되지? 이렇게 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목표는 두 개 다 잡아야 된다. 암기도 계속적으로 하셔야 되고 그 암기를 바탕으로 답안이 써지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2기 때는 뭐 하나만 보겠다, 답안지만 연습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두 개 다 적절하게 섞어서 잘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목표를 봤고요. 다음에 강의 진행 방법이 있는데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시 이제 저희 그 강의 계획서 있죠. 요걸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강의 진행은 일단 특징이 복습형이다. 원래 예습형으로 한번 쳐봤어요. 작년에. 쳐보니까 폐해가 좀 심각해요. 왜 그러냐? 모의고사를 잘 치려면 공부해야 되잖아요. 모의고사 잘 치려고 공부했는데 강의는 이미 나간 강의는 이제 복습을 또 해야 되잖아요. 복습과 예습 둘 중에 뭘 해야 되냐? 둘 중에 하나 포기를 하는 거예요. 예습만 하거나 아니면 복습만 하거나. 그래서 이순환 때는 그냥 복습형으로 간다. 이렇게 지금 적어놓은 겁니다. 그러면 좀 부담이 덜죠. 오늘 강의 들으셨던 거 집에 가서 열심히 복습하면 다음 주에 그거 시험 치니까 아, 복습만 하면 되겠구나. 이게 느낌이 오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이 뭐냐? 재미가 없어요. 모의고사를 아는 것 중에서 치잖아요. 한 10개 찍어주고 그 중에서 다음 주 시험 냅니다 이러면은 뭔가 긴장감이 좀 떨어지잖아요. 대충 적당히 해도 된다. 10개만 딱 공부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아니라고요? 그렇던데요. 예. 30개 공부하세요. 그 중에 뭐 나올지 모릅니다. 이거하고 10개 배우셨죠? 10개 중에서 4개 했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긴박함, 그리고 못 썼을 때 얼마나 타격받을지 이런 거 생각해봤을 때 예습형보다는 복습형으로 했을 때 많이들 좀 지루해 하더라고요. 실제 답안지도 잘 써집니다. 복습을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루즈해지는데 그건 좀 경계를 해주셔야 되겠고, 목표를 뭘로 삼아야 되냐면요. 복습인 만큼 답안지는 잘 써야 돼요. 잘 써야 된다는 전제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문제를 냈는데 백지를 냈다. 아, 이건 진짜 심각한 거죠. 예습형이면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복습형인데 다 가르쳐드렸고 수업 시간에 다뤘고 책에 다 있는데 그 중에서 냈는데 못 썼어? 이러면은 복습 안 했다는 거잖아요. 예, 코로나면 예배해 줄게요. 예, 코로나 하더라도 공부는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예배는 해드릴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복습형인 만큼 점수는 잘 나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써낸다라는 걸 목표로 하면 안 되고요. 잘 쓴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리딩 케이스라는 걸 집어넣었는데 작년에는 어떻게 했냐면, 작년에는 그냥 우리 배웠던 사례 있잖아요. 판례를 다 같이 한번 짚고 그 다음에 기출 문제 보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3기 때 갔을 때 이제 유죄를 막 폭탄으로 쏟아냈어요. 공부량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판례는 어차피 같이 안 해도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건 여러분께 맡기고 2기 때도 케이스를 많이 보고 3기 때도 케이스를 많이 보자, 이런 취지로서 리딩 케이스를 집어넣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궁금하신 게 리딩 케이스가 도대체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리딩 케이스는 뭐 법조문에서 이건 리딩이다 이렇게 해놓은 게 없어요. 그러면 교수님들이 합의해가지고 리딩이다 이렇게 하지도 않아요. 그냥 교수님들이 평가하실 때 이 판례가 전형적으로 나온 케이스다 이러면서 이게 리딩 케이스다 이렇게 이름들을 붙여요. 그래서 우리가 좀 기초로 삼을 수 있는 게 두 개의 책이 있습니다. 하나는 노동판례 백선, 또 하나는 로스쿨 노동법 해설. 그 두 가지 교재 정도가 아무래도 노동법 좀 하신다, 노동법을 전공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이 다 붙어서 만든 책이다 보니까 거기서 다뤄지는 판례들이 우리가 리딩 케이스다 이렇게 많이 불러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꼭 그렇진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뭐 임종효 교수님이나 뭐 김영배 교수님이나 다른 교재들을 보시면은 거기 없는 판례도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 있는 것까지 너무 넓히기에는 확률이 좀 떨어지니까 적어도 그 두 개의 책에서 다루는 것 정도는 보자, 이런 취지가 리딩 케이스를 선정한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딩 케이스 있는 것이 결국은 사례입니다. 그 사례고 우리 판례에 다 실려 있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이런 판례의 결론이 나왔을까? 그걸 같이 보자는 거예요. 그게 응용되면은 결국 문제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리딩 케이스는 사실관계, 그다음 판례, 결론 이렇게 간단하게 보실 거고, 그 중에서 이제 기출문제랑 겹치는 부분은 다루지 않고 기출문제에서 다룰 거고, 기출문제 없는 거 위주로 리딩 케이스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례를 간단하게 보고 그 다음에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는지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암기학습이라 돼 있는데, 암기는 굳이 제 교재를 꼭 기준으로 삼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이제 수강생 명단을 보다 보니까 연기 일기 때 못 보던 분들, 이런 분들이 추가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마 다른 강의 듣다 오신 분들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강사의 책에 맞춰가지고 책을 다 바꿔야 되느냐? 그렇잖아요. 이게 공부 한 3년 해보면 느낌 와요. 예, 그렇게까지 안 가셔야 되겠죠. 예, 저도 그 수험생 때요, 행정쟁송법이 특히나 다르잖아요. 어떤 학설을 취하냐, 어떤 학파냐 따라 가지고 목차도 다르고 내용도 다 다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게 결국은 하나구나 하는 걸 느낄 때가 왔었어요. 공부를 오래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합격을 했어요. 근데 그 전에 합격하면 제일 좋죠. 두 개는 달라요 이렇게 하면서. 노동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되게 오묘한 데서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따져보면요, 표현의 방식이 다를 뿐이지 그 본질은 거의 똑같아요. 특히나 노동법은 차이를 못 느끼는 경우도 있을 텐데 판례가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다루는 판례가. 그러니까 목차가 하나 더 있다, 뭐 설명에 한 줄 더 있다, 그거 하나가 진짜 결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당락을 좌우하잖아요. 그러면 뭘 말씀드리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연기일기 때 힘들게 공부하신 책들이 있을 겁니다. 그냥 그 책 유지하시란 거예요. 그 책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그 해설지 드리잖아요. 저희 예시 답안 드리면 그거 보면서 제 답안이 좀 더 좋아 보인다 하면은 여러분 수험서를 바꾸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수험서대로 그냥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그 이론서 요거를 똑같이 가져가야 된다, 이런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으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거 수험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돌려주셔야 되고, 제 교재 기준으로는 실전노동법이나 목차 판례노트, 그다음 포켓북 어떤 거라도 여러분들이 공부 잘 되는 거, 계속 판례 확인할 수 있고 암기할 수 있는 거, 그걸 계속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사례 문제 풀이는 2022년도 실전노동법 사례 연습인데, 강의 진도는 제가 계획서에 써놨죠. 그게 목표인데 목표대로 잘 안 될 때도 있죠. 최대한 일단 목표대로 해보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습할 필요 없으니까 복습형이잖아요. 그냥 한 주 쭉 학습하시고요. 강의 나간 대로 공부하시고 그냥 와서 편하게 시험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목표대로 진도 못 나갔다면 계획서대로 시험 문제 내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나간 대로만 시험 문제 낼 테니까 편하게 여러분들은 강의 진도 맞춰서 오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 3번 답안 작성 특강 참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답안 작성법 특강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 안 듣고 오셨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서 그냥 듣고 오시면 됩니다. 어차피 답안 작성은 다음 주부터잖아요. 그래서 그걸 안 듣고 오신 분들은 특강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부 방법은 계속 겹치는 얘기입니다. 기본서, 사례집 둘 다 봐야 된다. 기본서는 암기를 위해서 보는 거고, 사례집은 문제 풀기 위해서 보는 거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례집은요, 여러분들이 제가 써놓은 예시 답안을 외우겠다 생각하시는 것보다는요, 문제집처럼 쓰는 게 좋아요. 문제집처럼 쓴다는 얘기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사례 문제를 읽고요, 그 다음에 해설지를 읽잖아요. 해설지 읽고 난 다음에 아, 이대로 공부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외우려고 하면요, 이게 나중에 써지냐 하면 안 써져요. 결국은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문제 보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직접 해설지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근데 그 답안지를 작성하는 게 처음엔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모든 걸 풀 답안을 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서론, 본론, 결론을 다 쓰는 걸 이제 풀 답안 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처음부터 쓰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걸 부분적으로 발췌해서 써요. 처음에는 목차만 써보기. 그럼 목차만 쓰다 보면은 그 안에 있는 본문이 좀 궁금해지잖아요. 그랬을 때 본문에 있는 내용 키워드 써보기, 그 다음 뭐 결론만 써보기, 서론만 써보기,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 때 한 4-5번 푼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 주에 문제 풀 때요. 그래서 그 문제를 그냥 문제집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읽어보고, 아, 이 문제 풀 때 목차는 어떻게 될까? 한번 쭉 쓰고 넘어가는 거예요. 다음번 두 번째 볼 때는 결론만 한번 써보자. 결론만 쭉 써봐요. 또 넘어가고, 아, 이 문제 이번에 판례만 써보자. 판례만 쭉 쓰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주 보고 반복해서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한 번만 보는 것보다 문제 풀 때마다 예전에는 못 봤던 거 있잖아요. 예전에는 사실관계 중에 무시하고 지나갔던 게 다음에 볼 땐 또 신경 쓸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실관계를 최대한 친숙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럼 뭐가 좋냐? 나중에 여러분들 시험장 갔을 때요, 그 사실관계를 놓치지 않게 돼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봤던 사실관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1초 만에 그냥 목차가 나와요. 그러니까 목차 잡는데 5분 쓴다 그런 거 필요 없게 되는 때가 옵니다. 그래서 자주 보는 걸 추천드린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공부방 말씀드렸고, 강의 계획서 보시면서요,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보충을 해볼게요. 자, 강의 계획서는 2페이지부터 바로 가시면 되겠고요. 자, 2페이지에 1번에 전체 주제별 리딩 케이스라고 돼 있죠. 예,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리딩 케이스가 어떤 건지. 그래서 요거는 시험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바로 공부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3기 때 또 활용되는 문제의 기초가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2번에 가시면 실제 시험 문제를 통해 고득점 답안 작성 방법을 학습하겠다라고 돼 있죠. 여기서 또 의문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시험 문제가 나온 걸 또 나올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시험은 똑같은 사실관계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시험들 있죠. 뭐 행시나 변호사 시험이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험도 이제 역사가 오래됐어요. 벌써 30회, 이제 31회 이렇게 되고 있죠. 시험 문제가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은 예전에 나왔던 게 재탕되고 있어요. 취업 규칙이 나왔었거든요. 그 기출 나왔었거든요. 근데 또 나왔잖아요. 이런 걸 보면은 이제 나온 주제니까 빼고 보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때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공부할 때 기출 문제니까 안 나올 거야 생각하지 마시고 이 문제 또 나오면 어떻게 푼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강의 특징 바로 가시면은 강의 특징에서 아까 말씀 안 드린 것 중에 추가되는 부분은 네 번째 있죠. 강의 종료 이후 답안 강평을 추가로 진행한다 라고 돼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 GS2기의 모의고사가 복습형이잖아요. 근데 모의고사를 여러분들 답안지 내고 난 다음에 제가 답안지 이렇게 푸는 겁니다 라고 해설할 필요가 없겠죠. 왜? 했으니까 저번 주에. 저번 주에 강의했잖아요. 그 내용을 복습으로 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문제 어떻게 풉니다를 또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 할 거예요, 그걸. 원래는 여러분 다른 강의들은 모의고사 치고 모의고사 해설하고 그 다음에 진도 나가잖아요. 그걸 안 하다 보니까 되게 어색해들 하세요. 뭐가 빠진 것 같다. 뭐가 안 해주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하시는데 해줄 이유가 없어서 안 하는 겁니다. 시간 낭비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안 강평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 답안지를 어떻게 했을 땐 잘 쓰는 거고 뭐가 실수고 이런 것들 알고 싶잖아요. 그거는 필수는 아니지만 제가 추가적인 시간으로 진행하겠다 이런 취지예요. 근데 6시 끝나고 진행하니까 아마 첫 주에는 듣고 싶었을지 몰라도 아마 가면 갈수록 듣기 싫어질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촬영으로 진행을 하고 이제 집에 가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공개가 아니라 다 오픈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학원에 조치를 취할 겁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만 들으면 되고, 나는 뭐 몇 번 들어보니까 내 답안지가 자신감이 생겼어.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그럼 안 들으셔도 됩니다. 필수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다음 리딩 케이스 학습 가시면은 자, 리딩 케이스 학습은 또 반복하는 건데 맨 마지막에 매주 강의 자료로 제공된다라고 돼 있죠. 예, 그래서 강의 자료 때 매번 받아보실 거고 그 케이스조차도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그냥 간단히 요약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 가시면 판례 암기 자료 제공이라 돼 있죠. 판례 암기 자료는 뭐냐면요. 우리 자료집 한번 보시면 자료집에서 20페이지 즈음부터 나옵니다. 보시면은 판례 덩어리가 다 밑줄이 그어져 있고 많이 듬성듬성 돼 있죠. 예, 이 자료인데요. 이 자료를 제가 2년 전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별로 반응이 안 좋아서 안 했었거든요. 작년에는. 근데 합격하신 분께서 2년 전에 이제 2년 전부터 수업을 들으셨던 분이에요. 그분은 올해 합격한 다음에 제가 합격을 하게 된 가장 좋은 자료가 뭐였냐라고 하니까 이게 제일 좋았대요. 예, 근데 그거 하는 동안 그럼 스트레스 안 받았냐니까 스트레스 엄청 받았대요. 예, 탈모가 왔었다. 그런데 그 덕분에 합격을 했다고 생각한다. 예, 탈모는 지워주세요. 예, 머릿속에 지워주세요. 예, 이거가 스트레스 받는데 그 대신 이제 암기를 하려면은 자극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고 반복해서 읽으면 언젠가 외워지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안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초등학교를 저랑 이제 다른 세대에서 다니셨겠지만 선생님이 벌칙을 주고 가르쳤을 때하고 그냥 외우세요 했을 때하고는 전혀 달랐잖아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 하고 얘기했을 때 시험에 얘기 안 하고 그냥 가르쳤을 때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빈칸을 지금 비워드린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가 빈칸을 채워야 되겠다는 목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빈칸 채워보려고 노력을 하실 거고 안 채워지면은 교재를 또 보시겠죠. 그렇게 해서 반복해서 이걸 채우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라 라는 취지입니다. 근데 잘 안 돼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힘들고 잘 안 되는데 하려고 하면 할수록 암기가 더 강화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암기가 잘 되면은 여러분들이 시험장 갔을 때 망설임 없이 쓸 수 있겠죠. 요즘은 판례 못 쓰면요 점수 안 나옵니다. 노동법은 특히나 이 시험은 절대평가 아닌 상대평가잖아요. 우리 시험은 그렇잖아요. 말로는 절대평가라지만 교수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전에 봤던 답안지에서 판례가 완벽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뭔가 좀 부실해요. 당연히 득점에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판례들을 많이들 외우시더라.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채점하신 교수님 얘기입니다. 채점하신 교수님이 예전에는 채점평에 뭐 판례를 잘 모르고 이런 구구절절 얘기를 썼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요즘은 배포 안 됩니다. 최근에 가면 갈수록 채점평에 보면은 문제를 잘못 풀었다, 판례 잘못 썼다 이런 얘기 사라져요. 그 얘기는 뭐냐? 최소한 수험생들은 판례는 다 잘 쓰더란 거예요. 근데 거기서 많이 잘 쓰느냐 아니면 맞는 판례 쓰긴 썼는데 좀 아쉽냐 이런 차이니까 판례는 여러분들이 그냥 기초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어디까지가 최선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냥 시험날 전날까지 계속 외우는 겁니다. 계속 외워서 남들보다 한 자라도 더 잘 써보자 이런 취지로 가시면 되겠고, 요거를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좋겠다. 요거는 진도 맞춰가지고 계속 제가 배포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 해설지는 왜 안 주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해설지는 우리 교재 있잖아요. 교재를 그래서 바로바로 보시란 거예요. 막히면 그 챕터 그냥 또 보는 거예요. 하나라도 막히면요 그냥 전체를 보세요.
네, 임원 보다가 막혔다. 그럼 임원 챕터 전체에 있는 판례를 또 보고 다시 채우는 연습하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게 바로 백지복습입니다. 백지복습이 별게 아니라 백지에 내가 외운 것을 계속 쏟아낼 수 있느냐, 이게 백지복습입니다. 자, 더 가보겠습니다. 기출사례 노동법 답안 작성법을 학습한다라고 돼 있죠. 요거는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려보면 기출문제가 좋은 이유가 뭐냐? 그 답안지를 해결하는 데 있어가지고 군더더기 있는 사실관계가 없어요. 원래 실제 사례들은요, 이것도 검토해야 되고 저것도 검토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대법원 판결 전문을 검색해 보시면은 답안지로 작성하면 한 300점짜리가 나와요. 근데 그렇게 풀 수는 없잖아요. 그럼 100점 내지 50점짜리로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딱 쓸 수 있는 알맞은 양으로 문제가 정리가 돼야 되겠죠. 그게 바로 기출문제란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보는 거고, 그리고 타 시험에서 다뤄진 거는 우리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요거 AB 등급 나누는 거는 제가 3기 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보시면은 타 시험 나왔던 게 우리 시험에 얼마 있다가 나오고 이런 걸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실 때 우리 시험은 나온 것만 보지 마시고 타 시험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또 올해 이제 제 강의를 두 번째, 뭐 세 번째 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거 왜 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시험장 갔을 때 여러분들 백지에서 시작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는 거를 쏟아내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옛날에는 아 이거 답 이거지 이렇게 생각했다면 그 다음번 갔을 때는 목차부터 서론, 본론, 결론이 다 쏟아져 나와야 돼요. 모든 걸 다 갈고 닦고 연습해서 한치의 흐트름 없이 써야 된다. 예, 여러분들의 자세는 뭘로 가야 되냐? 올림픽 선수인 거예요. 올림픽 선수가 거기 가서 할 줄 모르는데 그걸 해내는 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잘하는 사람들이 가서 세계 신기록 수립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 그런 자세로 할 줄 알지만 갔을 때 완벽한 답안을 써낸다. 아니면 적어도 남들에 비해서 내가 더 잘 쓰는 답안을 써낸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하셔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팔짱 껴요. 팔짱 끼면서 작년엔 그런 말 했는데 이번엔 말이 좀 달라졌네. 1점 플러스. 그리고 작년에 이거 강의했는데 이거 뺐네. 마이너스 1점. 저를 평가하게 돼요. 네, 저를 평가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이 답안지를 다시 쓴다 하면 어떻게 쓸 거냐. 그리고 시간 단축도 중요하죠. 시간 단축을 25점짜리 문제를 25분 다 쓴다 생각하면 안 되겠죠. 모르는 문제가 나올 거거든요. 그 문제를 더 쏟아내야 되기 때문에 아는 것들은 좀 시간을 줄이고 모르는 거에 더 쏟아내야 되면 더 잘 쓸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된다. 이런 목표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공부 부담은 줄이면서 학습 효율을 높이는 복습형 모의고사라고 했죠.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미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별히 목표를 어떻게 둬야 되냐? 잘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해라. 점수를 몇 점으로 맞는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답안 강평도 아까 말씀드렸죠. 저녁 6시 이후에 한다. 그러니 배도 고프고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으니 필요하면 들으시면 되고, 괜찮다. 저의 눈치를 보지 말라. 강사 불쌍하다. 혼자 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전 카메라하고 혼자서 강의를 20몇 주 동안 한 적도 있거든요. 작년에 코로나로 아예 강의 안 했었잖아요. 그때 여기 인형 2개 놔두고 했었거든요. 인형 2개도 나중에는 싫더라고요. 다 치워버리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 때도 강의했으니까 저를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음 이제 4페이지 가시면 모의고사 첨삭이라 돼 있죠. 첨삭지는 1차, 2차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그래서 1차는 합격생이 진짜 첨삭을 하는 거고 2차는 채점을 할 거예요. 채점은 작년에 뭐 받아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잘한다 못한다 이런 것들을 구간을 나눠가지고 잘하면 보통 이렇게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점수도 제가 이제 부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점수 11을 건다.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상대평가, 점수는 상대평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 10이라기보다는 조언을 듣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밑으로 가시면 멘토링 있죠. 멘토링은 지금 당장은 바로 진행 안 하고 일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말이 멘토링 이제 상담이에요. 답안 상담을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 답안지 들고 그 다음에 나 공부 어떻게 하고 있는데 뭐가 부족하냐 이런 것들 물어보시면 그럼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요거 그 멘토링을 하는 이유는요. 희한하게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를 계속 못해요. 잘하는 걸 계속 잘해요. 그래서 암기가 부족한 것 같은데 하고 답안지 보면 암기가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잘하는 것을 더 잘해가지고 못하는 걸 덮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의 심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못하는 걸 더 열심히 하셔야 된다 이걸 말해주기 전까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도 해도 점수가 안 나오거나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상담을 진행할 거니까 그때 여러분들 갖고 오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다 이거고요. 자, 모의고사 첨삭에 대해서 마지막 하나 말씀드리면 이게 또 상품이 걸려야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1주에서 4주까지 해가지고 점수 측정해가지고 1등 하신 분한테 상품 드리고, 그 다음에 5주, 요거는 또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5주에서 8주 이렇게 해서는 또 우승자한테 상품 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어디 협찬 없어요. 제 생돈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상품은 또 제가 이렇게 뭐 선물 고를 수 있도록 해가지고 그렇게 해드릴게요. 자, 이 정도 설명드렸고, 뒤에 가면은 강의 진도표. 강의 진도표에 6월 19일 보이시죠? 6월 19일. 원래 우리는 6월 12일에 종강이에요. 근데 19일에 한 번 더 모의고사를 진행할 겁니다. 이때 뭐 와서 칠 거냐 아니면은 그냥 집에서 쳐도 되느냐, 이거는 학원하고 협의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뭐 학원도 오픈하고 그 다음에 인강도 선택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의고사는 총 9번 다 치는 거고, 여러분 복습해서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 진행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모의고사 부분을 어떻게 출제한 건지만 좀 말씀드려보면요. 모의고사는 일단 사례집에 있는 문제 있죠. 거기서 변형해가지고 낼 거예요. 그게 50점짜리 웬만하면. 그 다음에 25점짜리에서 75점 한다 했잖아요. 25점은요 좀 나눠서 낼 겁니다. 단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단문은 뭐냐? 뭐 휴업수당에 대해 서술하시오.
그럼 휴업수당의 의의부터 뭐 취지나 판례 이런 것도 쭉 써야 되겠죠. 사례 문제가 아니라 그런 걸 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문제를 쪼개서 10점, 15점짜리 판례 2개 쓰세요. 그냥 딴 거 안 쓰고 판례 2개만 써보세요. 이렇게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사례집만 달달달 외워서 가면 잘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 진도 나갔던 범위만큼은 그래도 수험서 보고 오셔야 된다. 한 문제는 건져도 다른 문제는 못 풀 수 있으니까 수험서 위주로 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둘 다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OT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성을 해보실 게 요겁니다. 학습 정도, 향후 학습 계획 대한 설문조사라고 돼 있죠. 자, 이거 보셨죠? 이것도 좀 설명드릴 건데 닉네임 있죠, 닉네임. 닉네임 바꾸지 마세요. 예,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앞으로 사용할 닉네임 지금 정해라 이거예요. 예, 그 계속 바꾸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멘토링 할 때도 힘들고 뭐 멘토링 안 할 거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찾아왔는데 점수가 어디 있죠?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쓸 닉네임을 딱 정해서 어차피 제가 배포할 거 아니니까 지금 딱 정하세요. 그리고 밑에 있는 거 있죠? 밑에 있는 것들은 최대한 좀 솔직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공부했고 뭐가 약점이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 이런 취지인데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일단 작성해서 제가 받을 거예요. 저는 어떻게 활용할 거냐? 여러분 상담할 때 이걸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걸 하면 좋은 게 뭐냐? 스스로에 대해서 이렇게 객관화하고 뭘 해보겠다라는 구체적인 생각을 잘 안 해보잖아요. 지금 남한테 보여주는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여러분들의 이 뇌리에 박히는 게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여줬잖아요. 올해 합격하겠다. 그래놓고는 안 나와요. 그러면 스스로 부끄럽잖아요. 근데 올해는 그냥 쉬러 왔습니다. 그럼 안 나와도 되죠. 이런 게 서로의 행동에서 약속을 하고 어떻게 하겠다가 구체화될수록 훨씬 더 합격에 가까워진다니까 그 의지를 여러분들이 지금 저한테 얘기한다 부끄럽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솔직하게 진짜 뭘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작성까지 하는데 제가 15분 드리면 충분하겠죠. 15분 작성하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 해서 쉬는 시간은 10분, 25분까지 해서 10시 25분에 강의 진행하는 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작성을 하고 뒤에 그냥 넣어주시면 제가 가져가도록 할게요.